걱정할 거 없네. 마마께서는 자네의 그런 점을 더 마음에 들어하시네. 출세가도를 달리다가 좌절을 겪었으니 절치부심했겠지.
성심을 다해 모시겠습니다, 마마.
허직장이 주부로 승차되고 궁예가 될 것이라 합니다. 언제까지 보고만 계실 겁니까?
만약 허직장의 과거가 밝혀지면 그 사실은 주상전하께도 알려질 것이야. 섣부르게 결정을 내렸다간 낭패를 볼 것이네.
그게 정말인가?
제가 직접 똑똑히 들었습니다.
왜 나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겐가?
나리.
난 안 들은 걸로 하겠네. 그만 나가보게.
자넨 그만 나가보게.
내의원과 혜민서엔 허준이를 경원시하는 자들이 한둘이 아닌데 결국은 일이 터지고 마는구나.
소인 전첩의 소생으로 태어나 제 신분의 한계에 절망하여 어리석게도 국법이 금하는 밀무역을 하게 됐고, 그 와중에 억울하게 돌아가신 이정찬 대감의 장례를 치르면서 홀로 된 그 여식에게 사모하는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 그 뒤로 반상의 법도를 어기고 신분을 숨기며 살아야 되는 처지가 되었지만은 의원이 되어 성실히 병자들을 돌봤습니다. 지금도 제 안사람과 혼인한 것은 후회하지 않습니다.
죗값을 치른다는 게 거짓이었던가?
진심입니다. 죗값을 달리 받게 해주십시오. 나으리께서도 역병이 창궐하는 지역에서 무참히 죽어가는 병자들을 보시지 않으셨습니까? 옥사에 갇혀 의미 없는 세월을 보내는 것보다는 몇 갑절 힘들게 살아야 될 것입니다. 만약 소인이 죗값을 제대로 치르지 못한다고 생각하시면 그때 벌해주십시오.
그만 돌아가게.
무슨 일인가?
혜민서 의관인 허직장에 대해 드릴 말씀이 있어서 왔습니다.
그런 일이 있다면 내게 먼저 고했어야지. 대체 어쩌자는 겐가?
하오나 사안이 너무 중하고 촌각을 다투...
웃기실래?